안녕하세요. 오늘은 동생이 재배하는 블루베리 밭에 이렇게 나와서 블루베리 수확을 도와주기로 했습니다. 오늘 지금 이 시점에 익은 블루베리들을 이렇게 하나하나 딸 것이고, 또 블루베리를 따는 데 있어서 초보자들은 사실 제대로 익었는 걸 따기가 쉽지는 않습니다. 저는 몇 년에 걸쳐서 이렇게 가끔씩 도와주었기 때문에 블루베리 잘 익었는 거, 완숙된 것을 좀 알 수 있는데, 오늘 블루베리가 어떤 것이 잘 익었는지 그것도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블루베리가 보기에는 이렇게 다 익었는 것 같이 보일지라도 여기 보면은 이 중에 알이 붉으면서 앞뒤가 이렇게 새까맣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땄을 때 쉽게 떨어지는 것들, 이렇게 익지 않았는 것들은 쉽게 떨어지지가 않습니다. 그러나 제대로 익었는 것은 이렇게 힘을 줬을 때 살짝만 힘을 줘도 이렇게 떨어집니다. 이런 것이 완숙된 거, 잘 익었는 거. 그런데 초보자들은 앞면이 익었다고 다 익었는 줄 알고 따게 되면은 신맛이 강해서 먹기가 좀 곤란합니다. 이렇게 앞뒤가 이렇게 색깔이 같아야 됩니다. 앞뒤면이. 자, 블루베리는 5월 중순부터 해서 6월 말까지, 늦으면 7월 초까지 이렇게 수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블루베리를 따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, 또 동생을 도와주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. 자, 이렇게 블루베리는 포도처럼 한 송이씩 따는 것이 아니라 이 송이 가운데 익었는 것, 확실히 익었는 것을 이렇게 잘 구별해서 따야 됩니다.